네, 오늘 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요, 우리에게 정말 정말 어, 낯익은 그런 아름다운 음악의 팝송입니다. 아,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팝송 중에 아마 하나일 거예요. 어, 카사블랑카입니다. 아, 오늘 이 아름다운 카사블랑카 음악에 맞춰서요, 어, 동작 어, 쉽게 배우시고 우아하고 아름답게 즐겨보시겠습니다. 아, 이 작품은요, 육십사 카운트의 작품인데요. 각 동작들마다 hold 박자가 끼어 있어서 동작 자체의 카운트에 대한 부담은 별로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 일 동작입니다. 자, 룸바 박스를 앞으로 그리십니다. Side, together, 오른발을 앞에 하시고 hold. 왼발 side, together 하시고 왼발을 뒤로 보내시면서 한 박자를 hold 하세요. 카운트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입니다. 네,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오른발을 뒤로 back sweep하세요. 이 오른발을 back으로 놓으시고 왼발을 앞에서부터 뒤로 sweep하세요. Sweep한 발을 다시 또 back 놓으시고 이 오른발을 앞에서부터 뒤로 sweep하세요. 그런 다음에 coaster step, 뒤, together, 앞에 하시고 한 박자를 hold 하세요. 네, 자, 두 번째 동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그러면 일 동작과 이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동작은 앞으로 룸바 박스, side, together, 앞에 hold, side, together, 뒤에 hold. 두 번째, 이 오른발을 back으로 놓고 왼발을 sweep하시고 또 back으로 놓고 sweep하세요. Coaster step, 뒤, together, 앞에 하시고 한 박자를 hold 하세요. 네, 카운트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Hold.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하는 것은 hold라는 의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뒤에 들려있는 왼발로 어, rock step, step, rock step을 하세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이 왼발을 축으로 해서 왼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아와요. 이렇게. 네, 그러, 그러면서 돌면서 이 오, 오른발을 hitch를 하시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왼발을 step, rock, step을 하시고 백팔십 도 왼쪽으로 돌면서 이 오른발을 hitch하세요. Hitch한 발을 다시 또 놓으시면서 step, rock, step을 하시고 이번에는 구십 도를 오른쪽으로 돌면서 왼발을 hitch하세요. 이렇게. 네. 자, 한 번 더. 왼발을 앞으로 step, rock, step, step, rock, step을 하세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면서 이 오른발을 hitch. Hitch한 발을 step, rock, step을 하시면서 다시 오른쪽으로 구십 도를 돌면서 왼발을 hitch하세요. 이렇게. 네, 카운트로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어, 네 번째 동작입니다. 이 오른발을, 아, 이 왼, 왼발을 놓으시면서 크로스로 놓으시면서 cross, side, behind 하시고 이 오른발을 앞에서부터 뒤로 sweep하세요. Sweep한 오른, 오른발을 뒤에 놓고 옆에 놓고 크로스에 놓으시면서 한 박자를 hold하세요. 요것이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네 번째 동작. 들어있는 왼발을 크로스에 놓으시면서 cross, side, behind, sweep, behind, side, cross, hold입니다. 네, 자, 카운트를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입니다. 네, 그러면 삼 동작과 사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부터 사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동작 룸바 박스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 다섯 번째 동작을 제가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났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어, 이 왼발을 side rock, recover, together, hold 하시고 또 이 오른쪽으로 side rock, recover, together, hold 하세요. 요것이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일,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동작입니다. 이 오른발을 앞으로 어, 앞만보 하세요. Forward rock, recover, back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한 박자를 hold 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coaster step, 뒤, together, 앞에 하시고 한 박자를 hold 하세요. 요것이 여섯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육 동작. 왼발부터 side rock, recover, together, hold, side rock, recover, together, hold. 여섯 번째 동작. 앞만보, forward rock, recover, back, hold, coaster step, 뒤, together, 앞에, hold입니다. 자, 카운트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hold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동작입니다. 뒤에 들려있는 왼발을 앞으로 크로스 놓고 side point 하시고 또 크로스에 놓고 side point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아, 이 왼발을 앞으로 스텝을 놓고 아까처럼 어, 왼쪽으로 백팔십을 돌면서 이 오른발을 hitch하실 거예요. 그래서 돌면서 오른발을 hitch하시고 그 다음에 sway, 오른쪽 sway, 왼쪽 sway를 하는 것까지가 일곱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일곱 번째 동작. 자, 왼발을 앞으로 크로스 놓고 side point, 크로스 놓고 side point 하세요. 그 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스텝을 놓고 왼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면서 이 오른발을 hitch하실 거예요. 돌면서 hitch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sway, 왼쪽으로 sway를 하세요. 네, 자, 카운트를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동작입니다. 아, 이 오른발을 옆으로 big step 하세요. Big side step 하시고 어, 두 번, 어, 한 박자를 hold 하시는 동안에 얘를 드래그 하세요. 끌어오신 다음에 이 왼, 이 왼발을 back rock recover 하시고 또, 어, 반대쪽으로 big side step 하시고, 어, 한 박자 쉬는 동안에 이 오른발을 드래그 끌어오세요. 그런 다음에 back rock recover를 하시는 겁니다. 요것이 네 번째, 아, 여덟 번째 동작입니다. 자, 뒷모습으로 sway, sway 했어요. 자, one, two, three, four, five, hold, seven, eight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one, hold, three, four, five, hold, seven, eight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곱 번째 동작과 여덟 번째 동작을 이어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hold, 세븐, 에잇입니다. 네, 그러면 오 동작부터 팔 동작까지를 이어보겠습니다. 원래는 여기서 해야 되는데 뒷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cross side, behind sweep, back side, cross로 네, 네 번째 동작이 끝났습니다. 자, 다섯 번째 동작, side rock, recover, together, hold, side rock, recover, together, hold. Forward rock, recover, back, hold, coaster, 뒤, together, 앞에, hold. 일곱 번째, cross, side point, cross, side point 하시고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돌면서 hitch, sway, sway를 하세요. 마지막 동작, big side step hold, back rock, recover, big side step hold, back rock, recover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hold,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hold, 쓰리, 포, 파이브, hold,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부터 팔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일 동작 오른발부터 룸바 박스 side, together, 앞에 hold, side, together, 뒤에 hold. 두 번째, back sweep, back sweep, coaster, coaster step 하시고 한 박자 hold. 세 번째, 왼, 아, 왼발로 step, rock, step을 하시고 왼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면서 hitch, 또 step, rock, step을 하시고 구십 도 오른쪽으로 돌면서 왼발을 hitch하세요. 네 번째, cross, side, behind sweep 하시고 back, side, cross, hold 하세요. 다섯 번째, side rock, recover, together, hold. Side rock, recover, together, hold를 하세요. 여섯 번째, 앞맘보, forward rock, recover, back, hold, coaster, back, side, 어, together, 앞에 hold를 하세요. 일곱 번째, cross, side point, cross, side point 하시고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왼쪽으로 백팔십 도를 돌면서 hitch, sway, sway를 하세요. 네, 마지막 big side step hold, back rock, recover, big side step hold, back rock, recover입니다. 네, 자 그러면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hold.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hold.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hold, three, four, five, hold, seven, eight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월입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hold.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hold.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hold, three, four, five, hold, seven, eight입니다. 네, 아, 이렇게 면을 바꿔서 돌아봤습니다. 여기서는요, 태그, 어, 태그가 한 번 있어요. 어, 세 번째 월이 끝나고 나서, 어, 아홉 시에서, 어, 여덟 카운트의 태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월은요, 여섯 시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끝나는 지점이 아홉 시예요. 자, 세 번째 월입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hold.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hold. Five, six, seven, hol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hold, three, four, five, hold, seven, eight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wall이 여섯 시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아홉 시에서 끝났어요. 여기서 태그가 있습니다. 여덟 카운트의 태그. Side, together, side, touch, side, together, side, touch입니다. 자, 뒷모습 보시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이러한 태그가 지금 아홉 시에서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약간의 디테일과 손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동작에서는 손이 없습니다. 그 대신 손을 덜렁거리지 마시고 이 팔꿈치를 약간씩만 돌려가면서 앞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이렇게 hold. 어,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은 hold라는 거죠. 그래서, 어, 뒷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원, 투 하면서, 자, 오른발을 사이드에 보냈으면 얘를 끌어와서 together 하시면서 몸의 체중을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왼발에 몸의 체중을 준 다음에 오른발이 나갈 수 있게끔 원, 투, 쓰리, hold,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그래서 hold 동안에 얘를 슬쩍 이렇게 끌어오시는 거예요. 두 번째 동작에서 자, 오, 오른발을 back으로 놓고 왼발을 지금 앞에서부터 뒤로 sweep하실 때 발과 손이 함께 갑니다. 그래서 sweep하실 때 손도 앞에서부터 뒤로 sweep 이렇게 돌려주시고 또 back sweep 이렇게 할 때 함께 돌려주세요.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하셨죠? 그 다음에 coaster step, coaster step 하실 때는 이렇게 해서 모아주세요. 앞모습을 보시면 자, 오른발을 back, back으로 놓으시고 sweep하실 때 이 손과 발이 함께 갑니다. 그래서 back sweep 또 back sweep하세요. 그 다음에 coaster step. 이, 이 손이 coaster step, coaster step 하실 때 이렇게 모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아, 왼발을 앞으로 step, rock, step, step, rock, step을 하실 때 손을, 오른손을 step, rock, step 할 때 지금 여기 앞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해서 귀 뒤에까지 바짝 올렸어요. 그래서 step, rock, step 하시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백팔십을 도, 도, 돌을 때 이 손을 이렇게 해서 뒤통수를 쓰다듬고 이렇게 몸을 타고 내리실 거예요. 그래서 step, rock, step 돌면서 감아서 step, rock, step, hitch입니다. 이렇게요. 네, 그래서 손은 이렇게 하셨다가 확 돌려서 이렇게 감아서 다시 구십 도를 돌 때까지 이렇게 내려오셔야 됩니다. 네, 자, 세 번째 동작 옆모습으로 Step, rock, step, hitch, step, rock, step, hitch입니다. 네. 자, 그래서 세 번째 step, rock, step, hitch, step, rock, step, hitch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어, 이 hitch한 발을 크로스 하실 때 지금 어, 이 왼손은 바깥에서 안쪽으로 또 이 오른손도 바깥으로 안쪽에서 서로 만나요. 그래서 cross, side, 그 다음에 behind sweep할 때 오른발이 앞에서부터 뒤로 sweep하실 때 이 손도 같이 따라서 sweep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온 손이 다시 이렇게 sweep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cross, side, behind, sweep, 그 다음에 sweep한 손이 back, side, cross, hold입니다. 이렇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된 손이 이렇게 교체하시면서 hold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hitch에서 끝났어요. 그 다음에 cross, side, behind, sweep, back, side, cross, hold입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아, 이제 다섯 번째 동작, side rock, recover, together, hold, side rock, recover, together, hold입니다. 그래서 앞모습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제 모아왔잖아요. 그 다음에 side rock 할 때 이 크로스된 손, 손이 한, 어, 한, 한 손만, 왼, 왼발이 나가니까 왼손을 side rock 하시면서 저 멀리 side rock, recover. 자, 이렇게 된 손이 이렇게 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팔꿈치를 이렇게 접어서 cross rock, recover, together, hold, cross rock, recover, together, hold입니다. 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여섯 번째 동작입니다. 왼발을 forward rock, recover, back, coaster step, coaster step입니다. 이렇게요. 네, 그래서 앞모습으로 보시면 왼발이에요. Forward rock 할 때 이, 이 손이 지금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forward rock, recover, back, back, 어, coaster step입니다. 이렇게요. 네, 뒷모습 보여드리면 forward rock, recover, back, coaster step, hold죠. 네, 그 다음에 cross side point 할 때 이렇게 해서 Cross side point, cross side point를 하시고 짚고 hitch하시면서 sway, sway를 하세요. 이렇게. 네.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 동작 big side step, back knot recover죠. 그래서 맨 마지막 스텝에서는 big side step, back knot recover, big side hold, back knot recover입니다. 마지막 동작 오른발을 big side hold, back knot recover, big side hold, back knot recover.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하시고 왼손은 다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나가실 때 오른쪽 오른발, 오른발 오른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hold, 세븐, 에잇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부터 팔 동작까지를 손을 사용해서 이어보겠습니다. 자, 일 동작 룸바 박스 원, 투, 쓰리, hold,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hold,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hold, 세븐, 에잇입니다. 두 번째 열입니다. 원, 투, 쓰리, hold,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hold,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hold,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hold, 쓰리, 포, 파이브, hold, 세븐, 에잇입니다. 네, 요렇게 손이 들어갑니다. 음, 뷰티플 카사블랑카. 네, 아, 여기 라인댄스 제목은 뷰티플 카사블랑카, 아름다운 카사블랑카입니다. 자, 지금부터 음악을 틀고 아름답고 우아하게, 아, 정말 오롯이 이 음악을 느끼시면서 즐겨보겠습니다.